내 이름은 고릴바나. 잘 부탁해. 고버스터즈, 다음번에도 잘 부탁해. 힘 빠진다. 다음에는 더 열심히 해야지. 여러분, 빨리 타세요. 괜찮아. 트럭은 많이 탈 수 있어. 이제 끝이야. 이미 늦었어. 지티 제로 투 출동! 어, 아니, 아무것도 아니야. 미안. 음, 이상하네. 기계에 무슨 문제가 있는 건가? 좋아! 에네트론 풀! 큰일이네. 체온이 한계치야. 한 번 식혀야겠어. 응? 오늘이 생일이었구나. 축하해. 잘 다녀와. 차 조심하고. 적은 뒤에 있다. 조심해! 자기 전에는 꼭 양치질 해야 돼. 너무 긴장된다. 그치만 열심히 해야지. 큰일 났다. 열이 너무 높아. 반찬 투정은 나쁜 거야. 뭐든지 잘 먹어야지. 어, 고, 고마워. 칭찬받으면 왠지 쑥스러워서. 슬슬 잘 시간이야. 다들 잘 자고 있어? 미안. 그치만 메카닉 담당으로서 봤을 때 그건 무리야. 거, 걱정이네. 인사 잘할 수 있을까? 내일 준비는 다 해놨지? 바나나 미사일로 공격! 어떠냐? 드, 드디어 왔구나. 저, 저게 메, 메타로이드! 이제부터 버스터 머신을 점검할 거야. 도와줄래? 친구랑 싸웠다고? 그럼 사과해야지. 아, 아직도 화났겠지? 어떻게 생각해? 메카닉 일이라면 나한테 맡겨줘. 잘 자. 혼자 자는 게 무서워? 음, 그럼 노래라도 불러줄까? 아침은 꼭 챙겨 먹어야 해. 빨리 식혀야 되는데 얼음, 얼음, 너도 도와줘. 좋아, 에네트론 풀! 큰일이네. 체온이 한계치야. 한 번 식혀야겠어. 응? 오늘이 생일이었구나. 축하해. 힘 빠진다. 다음에는 더 열심히 해야지. 적은 뒤에 있다. 조심해!
잘 다녀와. 차 조심하고. 걱정되네. 고, 고, 고마워. 칭찬받으면 왠지 쑥스러워서. 슬슬 잘 시간이야. 다들 잘 자고 있어. 아침은 꼭 챙겨 먹어야 해.